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공입니다. 2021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우리 영어 독해 9강의 4번. 자, 윗글의 소재는 Oops 괜찮아 라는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강 4번 새로운 실수 저지르기. 자, new mistakes 혹은 뭐 making new mistakes 정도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문장이 주제 구문으로 들어갔고요. 자, the M&A philosophy 그러면 M&A 철학인데, 자, 그래서 짝대기가 보이면은 혹은 우리가 땡땡 이럴 때는 보어니까 즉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즉 make 대문자죠. 자, new mistakes까지 새로운 실수를 만드는 이 철학은, 자, 그래서 얘가 주어고 단수, 자, recognizes s. 자, 인정하는데, 자, 인정하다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니까 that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어주셔갖고 여기가 that 주어 동사가 목적어절. 자, that 주어 동사는 자, 실수들이 are opportunity, 기회라는. 자, 그래서 기회라는 말은 약간 긍정적인 느낌을 가지죠. 자, 기회인데 어떤 기회냐면 부연 설명은 앞에 나오는 명사 수식의 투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자, 배울 기회이다. 자, 실수가 배움의 기회를 제공한다는 긍정적인 역할을 준다. 자, of course, 물론, 자, making the same old mistakes over and over, 뭐 again 붙어도 되겠죠, 이 자리에. <laughs> 자, 여기까지 묶어주시고, 자, making이 동명사 주어니까 is 단수로 썼고요. 자, 똑같은 오래된 실수를 over and over 계속해서 만드는 것은 isn't very smart. 비동사 뒤에 자, 형용사 들어갔고 very가 형용사 수식구죠. 자, 매우 스마트한 것은 아니다. 다음 세 번째 문장. 자, 우리는 should learn, should 조동사 동사 원형 썼고요. 자, 우리는 배워야 되는데 from our mistakes, 우리의 실수들로부터. 자, so that이 붙였을 때는 우리가 뭐뭐 하기 위해서 뜻이었죠. 자, so that 우리가 do not, don't repeat them. 그래서 them 복수 형태, 아까 mistakes에 s 들어갔다는 거 여기도 주의. 자, 우리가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가 repeat, 여기가 답이었습니다. 자, yet는 이렇게 쓸 때 우리가 접속사로 취급해서 그러나 뜻이고요. 등위 접속사예요, 사실. 자, making no mistakes까지 또 동명사고 주어가 됐죠. 실수를 만들지 않는 것은 자, isn't 단수 쓰고 very smart either. 그래서 either 주의해야 되는 게 자, not 부정어 뒤에 동의할 때 either, 긍정일 때 우리가 뭐 too 써도 되겠죠, 여기다가. 자, 또한 실수를 안 하는 것도 스마트한 것은 아니다. 자, making no mistakes. 그래서 부연 설명에서 뭐 because 정도로 잡아주고요. 자, 왜냐하면은 잡아주고, 자, making no mistake, 실수를 만들지 않은 것은 또 동명사가 주어니까 means s. 자, 의미하기 때문에 자, that 전체가 다시 목적으로 들어가요. 자, that 우리가 지속한다는 것을, 자, to execute 실행하는 것을, 자, 유사한 모델과 formula를. 자, 그래서 유사한다는 말은 우리가 뭐예요? 친숙해갖고 계속해서 쉬운 것만 하려고 한단 말이죠. 자, making no mistake. 실수를 하지 않으면, 자, 그래서 동명사로 다시 주어 들어가네. 자, 그러면 실수를 만들지 않는 것은 또 means s. 자, 의미하는데 a lack, 부족을.
자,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전에 여기서 괄호를 이렇게 닫아주는 게 좋을 것 같죠, 맞죠? 괄호를 닫아주고 조금 띄우고요. 자, 얘가 한 칸만 더 갔으면 좋겠는데. 잠시만. 아, 안 들어간다 이게. 예, 클 얘 때문에 얘를 좀 줄여갖고 다시 한번 시도해 볼게요. 그래서 아, 됐다. 그래서 얘 두 개를 줄이고, 자, 얘는 다시 조금만 늘려서 필기를 좀 깔끔하게. 자, 실수를 만들지 않는다는 것은 means 의미하는데 a lack 부족인데, 자, of creativity 창의력을. 자, 그리고 new strategies 새로운 전략들을. 자, 맨날 똑같은 것만 해보니까 친숙한 모델만 써보니까 창의력도 안 생기고 새로운 전략도 안 생긴다. 자, 그 다음 역으로, 그래서 conversely 역으로 문장 전체 수식해주는 부사. 자, making new mistakes. 자, s로 끝났지만 동명사가 주어니까 means에 또 다시 s. 자, 새로운 실수를 만든다는 것은 의미하는데 또 that 전체가 목적어예요. 자, different activity. 아까 지금 상반 구조죠. 자, familiar model이랑 formula랑 자, different activities. 다른 활동들과 방향들이 상반 구조에 지금 이렇게 화살표를 좀 꺾어놨죠. 이렇게. 자, 이런 활동들은 are being attempted. 그래서 진행형 플러스 수동으로 시도되는 중이라는 것을. 다음 7번 문장은 자, 우리는 should make mistake. 자, 그래서 주장이죠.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실수를 만들어야 돼. 자, when we try 자, new things. 우리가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볼 때. 자, if we don't do so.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해석하지 말고 요거 다 넣어줘요. 자, 우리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는다면은 만약에 자, then 그러면 우리는 aren't being ambitious. 자, being이 들어간 이유는 여기서는 뒤에 형용사인 ambitious를 갖고 오기 위해서. 자, 우리는 되지 않는데 충분히 야망 있게 되지 않는다. 자, 그래서 enough가 그래서 후치수식한다는 거. 앞에 나오는 형용사를. 그래서 충분히 야망 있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the key는 여기서 important죠. 자, 중요한 것은 자, is 동격으로 바로 볼 수가 있겠죠. 비동사를 기점으로 해서 이형식 동사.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to learn이 to 부정사의 보어. 자, 배우는데 자, from our new mistakes. 우리의 새로운 실수들로부터 또 나왔어요. So that 붙였을 때 위하여라 그랬죠. 자, 우리가 grow 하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자, as a result of them이 또 복수 형태는 새로운 실수들로부터 결과로서 여기까지 as로서. 자, 9번. 자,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 자, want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플러스 여기 learn 들어갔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의 선생들이 배우기를 원한다면 자, from their experiences. 자, 그러면 그들의 경험으로부터 해서 그들이 말하는 건 선생님의 경험으로부터 자, to actively engage 하는 것을. 자, 즉, 그래서 보어로 처리해버리고요. 그래서 목적어네. 그래서 목적어 처리해서 자, 활동적으로 연관하는 것을 자, in 어디에 있어서 anticipating 예상하는 거에 있어서 자, 그 다음 hypothesis testing 가설을 테스트하는 데 있어서 자, 그 다음 reflecting은 반사하다 뜻이지만 되돌아보다 성찰하는 데 있어서 자, 그리고 자, analyzing 분석하는 데 있어서 자, 여기서 똑같이 전치사의 목적어를 1번 ing, 2번 ing, 3번 ing, 마지막 4번 ing까지 병렬 구조의 ing 전치사의 목적어의 동명사 형태 네 가지가 일치시켰습니다.
자, they. 자, 선생님들은 자, need to 동사 원형 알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또 알 필요가 있다는 타동사인데 목적어 1번이 that절이 이렇게 들어갔고 저 목적어 2번의 that절이 이렇게 두 가지를 알 필요가 있다. 자, 첫 번째, 자, learning is mess. 자, 하면은 배운다는 것은 혼란스러운 일이고, 자, 그도 알 필요가 있는데 다시 넣어줘요. They need to know 1번, 그 다음 they need to know 2번으로 들어가요. 자, 알 필요가 있는데 it is alright. It은 가주어, to가 진주어, 동사 원형. 자, 이것은 괜찮아요. 자, feel 지각동사 뒤에 형용사 able. 자, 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자, when 너가 자, make a mistake 실수를 만들 때. 자, 실수해도 괜찮아. 그걸로부터 배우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주제 구문은 첫 번째 그냥 간단하게. 자, MNM이라는 철학에는 자, 새로운 실수를 만든다는 것은 자, 인정하는데 자, 실수가 기회라는 것을 어떤 기회? 배울 기회라는 것을 이게 주제구조요. 자, 그다음 핵심 소재 다시 살펴보시면 자, 새로운 실수를 저지르기는 좋은 것이다. 실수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 자, 그래서 new mistakes가 소재였고요. Making new mistakes to learn 뭐 new opportunity 이런 식으로 주제로 영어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4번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아, 9강이 전반적으로 이상하게 쉬워요. 그래서 계속 빨리 끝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여튼 9강 4번 제가 또 살펴본 다음에 부족한 부분 있으면 타이핑을 쳐갖고 손이 왜 위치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잠시만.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세 번째에다가 PDF 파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4번은 마무리 짓고 우리 다시 5번에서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